운다, 운다, 운다.
아, 나 못 먹겠어요.
3단계 도전.
안 돼, 진짜로 안 돼. 타임, 타임, 타임.
아! 이거 점점 올라.
화이팅!
잠깐만.
화이팅!
아! 아! 미쳤나봐.
안녕하세요.
어린이즈의 시온.
어른이즈의 봄입니다.
<laughs> 오늘 리뷰는 뭔가요?
다 드시면 됩니다.
이걸요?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이제 다 드시면은 바로 이 자리에서 촬영 종료고요.
와! 약간 수상한데?
그러니까 잠깐만, 냄새를 맡아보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냄새 약간 뭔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캡사이신 넣었다. 잠깐만. 이쁘게 만드셨다. 되게 이쁘게 만드셨거든요.
진짜 이쁘게 만들.
여기 무순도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불닭쌈도 올리셨는데 여기 안에 캡사이신을 넣으셨다. 아, 저희 이러면 앞으로 어떻게 감독님을 믿고 촬영하지?
이것도 모르지.
<laughs> 잠시만. 와, 반전이다. 그럼 저 불닭은 낚시용인가요?
아닙니다. 만약에 4단계를 다 못 드시면은 만드는 촬영도 할 겁니다.
아, 다 먹으면 이게 끝?
네, 여기서 끝입니다.
아니, 얼마나 맵길래?
아, 그니까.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먹을래? 반반씩 먹을래? 아니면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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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해서 먹을래?
가위바위보에서 먹죠.
진 사람이 4단계 먹기.
오케이.
제가 저번 첫 영상에서 굉장한 맵부심을 부려가지고 그래서 준비한 게 아닌가. 제가 그때 킹뚜껑 안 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촬영 끝나고 이거 하나도 안 매운데요? 막 이랬는데 별로 안 매운데요?
더 매운 걸 가져오세요.
아니 감독님, 그럼 저희 마실 거는 주시고 하셔야지. 이거를 이렇게 그냥 생으로.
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 와, 이거 다음 하시는 분들에게 스포 정말 하고 싶다. 그치만 비밀로 해야지.
진짜.
우리만 당할 수 없지. 자, 그럼 한번 저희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떨려.
이거 바로 먹고 끝나버릴 것 같은데. 뭐 그냥 두 개씩 먹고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니, 제가 1, 2단계 하고 3, 4단계 딱 맞게.
그런 게 어딨어!
딱 깔끔하게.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죠. 게임에서 하죠. 가위바위보를 한다거나, 뭐, 묵찌빠를.
네. 공평하게 뭐 닭싸움 같은 거 하죠.
닭싸움이요? 부셔버릴 거야.
그러면 1, 4랑 2, 3이 공평한 것 같아요.
1단계 도전! 가위바위보! 아니야, 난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맞아.
어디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가 1단계였죠? 한 입만!
아, 나 무서워. 어때요? 저기 얼굴 빨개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말을 못해서 너무 큰가?
응.
햄스터 같아. 매워?
응?
안 매워?
응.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은 어때요? 표정 왜 이래? 왜? 와사비 있어?
음.
<laughs> 올라와 이제?
음.
<laughs> 잠깐만, 1단계야 시원아.
1단계 맞나? 맞아요, 1단계? 정말요?
먹을만해? 맛은 있어?
응.
어때요?
딱 불닭볶음면 맛이긴 해요.
먹었어?
응. <laughs> 1단계 성공!
성공! 그거 전공? 이건 뭐야?
뭐냐?
1단계 도전!
도전! 심지어?
이게 딱 그 불닭볶음면 한 통입니다.
아, 맛은 있대요. 불닭볶음면 자체도 맛있고 쫄깃쫄깃해서 맛있대요.
쫄깃쫄깃해요.
응. 맛있어요? 어때요?
치토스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하나도 안 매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치토스 맵기.
어떡하지? 나 이거 괜히 골랐나, 이상한 거?
왜 안 매운데 콧물이 나. 치토스 같아요.
아, 그래.
점점 매워지고 있어.
아, 어떡해. 오, 오케이, 오케이.
네.
2단계 도전! 배신감을 굉장히 느끼지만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근데 그 냄새가 진짜 이상해요.
응.
불닭 냄새가 안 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저 생각보다 입 크거든요. 이거 다 들어가겠지? 너무 커.
너무 커요. 못 씹겠다고?
음. 음.
오이시?
음. 음.
울어라, 울어라. 매워? 방금 전까지는 핵불닭은 괜찮다며.
나눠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제 말할 수 있다.
어,
매워!
어, 딱딱지 났다.
저 매운 거 잘 먹거든요. 아, 더워. 아, 잠시만요. 이거 핵불닭 맞아요? 이렇게까지 맵지 않았던 것 같은데? 눈물 나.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응, 저 다 먹었어요. 2단계 성공!
갈까요?
네. 2단계 도전!
2단계 도전!
도전!
도전. 2단계까진 괜찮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깨도 뿌려주셨어요. 깨 때문에 하나도 안 매워요.
거짓말하고 있어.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매워요. 아, 머리 아파. 우와.
표정이 너무 안 좋으세요, 지금.
이거 어떻게 먹어요? 닦고 올게요. 묻었으니까 닦고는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와, 진짜 너무 매운데?
2단계 첫입 만에 방송 중단이에요, 지금.
와, 진짜 미쳤다. 어떻게 먹죠? 저 진짜 3단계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거기 가셔도 녹음은 어차피 다 되고 있어요.
<laughs> 와,
이게 방송인데 너무 진짜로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진짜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만 드세요. 제가 3단계는 위에 무슨 먹어드릴게요.
그럼 제가 4단계 무슨 먹어드릴게요.
깨까지. <laughs> 깨까지 어떻게 안 돼요?
<laughs> 저 살짝 눈물이 앞으로 가시는데요? 와, 진짜 미쳤다. 진짜 감독님한테 화날라 그래.
느껴져가지고.
와, 나 진짜 휘파람 못 보네. 휘파람이 나왔어. 2단계 성공.
성공!
3단계 도전! <laughs> 아, 와.
아, 어떡해.
포기하셔도 돼요. 저거 만들면 되니까.
절대 포기 안 해.
아, 만드는 거 귀찮아요. <laughs>
응. 이거 뭐.
잠깐만 먹자. 왜? 왜? 왜?
쓰지?
캡사이신 많이 넣으면 쓰대요.
아파. 혀 아파.
어? 그 정도로? <laughs> 아니, 자. <coughs> 잠깐만. 어!
어지러워.
<laughs> 괜찮아요? 얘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니, 얘도 매운 거 잘 먹어요. 저기.
어머.
<laughs> 제 머리끄댕이를 막 잡아당겨. 그 정도야?
아우, yes.
어우.
아, 잠시만. 잠시만요. 저 4단계. 잠시만요. 아, 너무 웃겨. 이런 걸 원하셨던 거죠, 감독님? 저희가 저번에 너무 리액션이 없었다고 지금 억지로 어떻게든 리액션을 만들어내려고. <laughs> 운다, 운다, 운다. <laughs> 빨리 촬영이 끝낼까요?
네.
나까지 갈까? 오케이, 오케이. 3단계 성공!
오케이, 성공! 성공!
4단계 도전!
도전!
아니, 시원아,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좋아하잖아.
아우, 좋아만 하지.
근데 이 정도라고요?
어우, 너무 매워.
아, 진짜 여러분 냄새가 맛없는 냄새 나요.
귀 아파, 이제.
진짜 매운 거 먹으면 여러분 귀 아프거든요?
맞아. 빨리 같이 동기합시다.
안 돼, 안 돼, 나 왜 <laughs> 지금 저 정신이. 아, 먹어볼게요. 이제 진짜 정신 차리고. 아니, 왜 이렇게 써?
그치, 엄청 쓰지.
감동. 아니, 잠시만요. 응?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아니야. <laughs> 아, 웃겨.
<laughs> 아니야, 안 괜찮아. 잠깐만. 아, 이거 뒤늦게 올라오는구나.
아, yes.
와, 목구멍 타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알아보지 않아.
아, 목 아파.
그치요.
아, 이거 점점 올라.
화이팅!
잠깐만.
Rice paper를 충분히 물에 적셔야지 됩니다.
화이팅!
아, 이거 진짜 처음에 안 매웠거든?
화이팅!
아, 목 아파. 와, 잠깐만. 은영님 매운 거 못 드신다고 하지 않았나? 아, 은영님 살아계신 연락 좀. 은영님 이거 절대 못 먹어요.
아, 못 먹겠어요.
3단계 도전! 3단계 도전.
안 돼, 진짜로 안 돼. 타임, 타임, 타임.
<laughs> 아니, 이거 <laughs> 불닭 리뷰가 아니라 인체 실험 아니에요?
써, 진짜 화가 여기까지 지금. 오케이? 저 잠깐만 이탈 좀 할게요. 그래서 얘를 말고
그거 아니야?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저 매운 거 잘 먹거든요? 눈물 나 진짜. 제가 마지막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4단계 성공!
최고 최고.
와, 여러분 저 지금 진짜 여기 뒤에 땀 장난 아니고요. 와, 와, 이거 보이세요?
울지 마.
제 눈물 장난 아니고요. 저 매운 거 먹고 눈물 흘린 거 처음이거든요. 저 이제 맵부심 안 부릴게요. 죄송해요.
<laughs> 반성하는 시간.
죄송합니다. 저번 주에 킹뚜껑, 근데 솔직히 킹뚜껑 매운 거 하라고 하면 이 정도는 해야지 맵다고 할 수 있지. 근데 이 정도 하면 사람들 쓰러져요.
맞아.
진짜 저희가 이 정도인데 진짜 못 드시는 분들이 목소리도 지금 약간 이상해진 것 같은데요, 저?
맞아.
그쵸? 충격에서 벗어날 수 없어. 뒤로 갈수록 지금도 미칠 것 같아. <laughs> 아! 와, 이거 진짜 그냥 절대 못 드시. 절대. 와. <coughs> 대표님 화이팅! <laughs>
4단계 도전해보겠습니다.
같이.
말해요? 4단계 도전!
4단계 도전! 아이! 아, 미쳤나봐.
와.
아, 아! 입 닦은 걸로 눈 닦았어.
그냥 실패해요, 실패.
4단계 실패!
불닭쌈
오늘 리뷰 끝!
끝.